사진 출처, 가족과 재정 전문가가 상속 및 증여 계획을 논의하는 모습. 챗GPT 생성, 사전 증여와 상속세 언제 어떻게 활용해야 유리할까? 피상속인이 사망하기 전 재산을 미리 증여하는 사전 증여는 상속세 부담을 줄이고 가족 간 분쟁을 예방하는 효과적인 방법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전 증여는 시기와 방법에 따라 오히려 예상치 못한 세금 부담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사전 증여와 상속세의 관계를 살펴보고 이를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을 알아봅니다. 사전 증여와 상속세 과세의 관계. 사전 증여는 단순히 상속 전에 재산을 이전하는 행위로 끝나지 않습니다. 한국 세법은 상속 개시일 기준 10년 이내 상속인에게 증여한 재산이나 5년 이내 제3자에게 증여한 재산을 상속 재산에 포함해 상속세를 매깁니다. 이에 따라 상속세 신고 시 상속 개시일 전 10년간의 계좌 명세를 조사해 과세 대상 재산을 확인합니다. 이에 따라 피상속인이 상속 개시 직전 사전 증여한 재산은 상속 재산에 합산돼 상속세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단순히 재산을 미리 증여한다고 해서 상속세 부담이 줄어드는 것은 아닙니다. 사전 증여의 단점. 불필요한 세금 부담 가능성. 사전 증여는 상속세 공제 범위 내의 재산에 대해 오히려 증여세 부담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상속재산이 상속세 일괄공제 5억 원 내에 해당하는 경우 상속세가 발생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사전증여로 인해 증여세가 부과되면 납부하지 않아도 될 세금을 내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GT 사례 1. 상속세와 증여세 비교. A 사례 콜론 상속재산 5억 원은 상속공제를 통해 상속세가 0원이 됩니다. B 사례 콜론 상속 개시 전 1년 전에 5억 원을 증여한 경우 증여세는 8천만 원이 발생합니다. 이처럼 상속세가 발생하지 않을 재산임에도 사전 증여로 인해 불필요한 증여세를 납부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사전 증여의 장점. 부동산 가치 상승과 세금 절감. 사전 증여는 특히 부동산과 같은 자산의 가치 상승이 예상될 때 큰 효과를 발휘합니다. 시간이 지나며 부동산 시세가 상승한다면 사전에 증여하여 낮은 시가로 증여세를 납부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GT 사례 부동산 가치 상승 효과. 2013년 2억 원의 부동산을 사전 증여한 경우 증여세는 2천만 원이 발생합니다. 상속 재산에는 포함되지 않아 추가적인 상속세는 없습니다. 반면 2020년에 5억 원의 부동산을 증여한 경우 증여세는 8천만 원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이후 부동산 시가가 10억 원으로 상승했다면 상속세는 10억 원을 기준으로 과세하였을 것입니다. 이처럼 사전 증여는 자산의 미래 가치 상승을 예측하여 진행하면 절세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수익형 부동산의 경우 사전에 증여하면 이후 발생하는 임대 수익이 상속인의 소득으로 귀속돼 상속세 계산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사전 증여를 고려해야 할 시점. 사전 증여는 상속세 납부액이 과다할 것으로 예상될 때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최소한 현재와 미래의 세금 부담을 시뮬레이션하고 증여와 상속 간의 세금 차이를 분석해야 합리적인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재산 규모와 상속세 공제액 비교. 피상속인의 총재산이 상속공제액, 일괄공제 5억 원, 배우자 공제 최대 30억 원을 초과할 경우 사전증여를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증여공제 적극 활용. 직계 비속에게는 10년 단위로 5천만 원까지 증여세 공제가 가능하므로 이를 활용하면 세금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전문가와의 상담. 세법과 자산 구조는 복잡하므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시기와 방법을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전증여는 상속세 절감과 자산관리에 있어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지만 잘못 활용하면 불필요한 세금 부담을 초래할 위험도 있습니다. 피상속인의 재정 상태, 자산 구성, 가족 상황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특히 부동산과 같은 자산의 경우 사전에 증여하면 자산 가치 상승과 임대 수익 귀속 효과로 절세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사전 증여를 계획 중이라면 현재와 미래의 세금을 비교 분석하고 세무 전문가와 상담하여 최적의 방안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중하고 계획적인 접근만이 상속과 증여 문제를 효과적으로 해결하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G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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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주동 세무사 소개. 김주동 세무사는 세무회계 율담 대표 세무사로 상속세와 증여세 분야에서 전문적인 경험과 노하우를 갖춘 세무 전문가로 약 7년 이상의 실무 경력을 바탕으로 한 해 100건 이상의 전문 컨설팅을 수행하며 고객의 재산관리와 세금 절감을 위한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복잡한 세법을 알기 쉽게 해석하여 고객의 상황에 최적화된 세금 전략을 수립합니다. 특히 상속세 절감 컨설팅, 가족 간 재산 분쟁 예방, 기업 승계와 가업 상속 플랜 수립 등 다양한 분야에서 신뢰를 쌓아왔으며 고객의 장기적인 재산 가치를 극대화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고객 맞춤형 세무 전략이라는 철학을 바탕으로 세무 문제 해결뿐만 아니라 고객과의 신뢰를 최우선으로 실천합니다. 김주동 세무사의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상담을 통해 상속과 증여 문제를 명확하고 효과적으로 해결해 보세요. 세무회계 율담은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맥리로 2번길 21 106호에 있으며 문의 전화는 031 339.218입니다.